스카이박스 패스 사천 포인트 다 모았습니다. 프리미엄이고요. 네, bp 카드를 포기했습니다. 과감하게 선수팩을 선택했는데 사십억만 넘으면 됩니다. 사십억 위로만 뜨면 됩니다. 일단 상자에서는 선수팩 오카팩 이십이 토츠 은카팩이 떠버렸고요. 터널 안을 슬금슬금 조심스럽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기대를 해봅니다. 사십억 엔간하면 근데 사십억 이상 뜰 거예요. 카, 뭐야? 카메룬의 풀백, 카메룬 카메룬 앙증맞은 댄스를. 오, 백칠십팔 억, 백칠십팔 억. <laughs> 우와, 이야, 이거 선수팩이네. 선수팩이었네. 카메룬은 가운데가 빨간색이긴 한데 아무튼 아, 잘 모르는 선수긴 한데, 야, 이렇게, 아, 이렇게 비싸? 어, 바로 팔아.